같이 넣고. 나 왜 자꾸 응시해? 이렇게 이런 표정이야.
몽이는 몽글몽글.
자, 몽이 미역국을 끓여볼 거예요. 준비물 3가지. 국거리용 소고기, 한우, 자른 미역 조금, 들기름. 그럼 일단 고기를 잘게 썰어줄 거예요. 고기를 잘게 썰어요. 이미 잘린 고기긴 하지만 최대한 기름이 없는 부위만 해서. 그리고 이제 미역을 불려요. 들기름 말고 참기름이 맛있다는 몽이 아빠의... 어이구, 너무 많이 넣었나? 참기름을 넣고 고기를 넣어서 볶아볶아 할 건데 열이 안 받았네. 고기를 볶아볶아 볶아볶아. 어느 정도 익은 것 같으면 이제 좀 잘라놓은 미역을 이렇게 넣고 볶아.
되게 많이 넣네.
그러게. 어느 정도 볶아준 다음 물 뚜껑을 닫고 황태가루 이런 거 넣는 분들 있더라고. 근데 우리는 그냥 참기름을 넣었기 때문에 이대로 끓이면 됩니다.
기본. 몽이야, 엄마가 몽이 생일상 차려준대. 배고파. 몽.
팔팔 끓여주면 완성! 자, 이제 간을 볼 거예요.
<laughs> 어,
무맛이지?
응.
완벽해.
좋아하겠지?
<laughs> 원래 이런 거야.
근데
무맛이어야 성공이야. 오케이.
성공.
성공.
몽이 미역국 기다리는 몽이. 몽이 미역국 기다리는 몽이.
귀여워. 너무 잘 담았다. 애기 때 몸보신하라고 삼계탕 사줬는데 국물 저렇게 먹다가 쉬고 계속 나와서 그때 표정이 너무 나 왜 자꾸 응시해?
야, 안 좋은 추억이 떠오른다.
이렇게 이런 표정이야. 아,
어, 근데 너무 맛있나 봐.
진짜 맛있어.
야, 야, 줄줄 흘리면서.
오늘 엄마 올려줄게. 일로 와봐.
아이고, 아이고, 야, 야, 안 뺏어가, 안 뺏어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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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내가 간
야, 나도 먹어봤거든? 그냥 무맛이란 말이야. 아무 맛이 없어.
괜히 미안하네.
근데 소고기는 맛있겠지?
미역 먹어?
응, 흡입해. 국물 많이 좀 얘 밤새도록 쉬할 거야.
오줌 파티 걱정되는데. 몽이야 이제 없어.
진짜 맛있어.
와, 몽이 맛있었어?
맛있었어?
맛있었어? 다 먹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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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지 없지?
와, 이걸 다 먹었네.
몽이는 몽글몽글.